와, 이놈의 진짜 안 뺏긴 날이 없네. 아, 오타육 달래? 어, 체임버 뚫었네? 플래그럼 체임버? 그럼 내가 뭘 해줘야 되지?
진정해. 이미 다 생각해놨으니까.
체임버 해보지.
아, 7마리가 에임이 안 좋더라.
될것 같은데, 체임버. 뭐 아까 소바 아까 사이퍼 아까.
아스라이.
어디 있는데.
레이즈, 내 장비에 손대지 마. 폭발하는 카메라 따위 필요 없다니까. 청소하는데 얼마나 힘들었다고.
사이퍼 혼자 풀로.
빡이 등장.
육바 대머리.
감시포탑 설치.
<laughs> 아, 사이퍼 보였다 이제.
경계본 전개.
망치한테 배운 걸 잘 써먹네. 끄리한테 배운 거.
범위수류탄 설치.
아니, 다 클래식 맞아 우리?
여기야. 범위수류탄 배치. 범위수류탄 전개. 아, 포탑이 파괴됐어. 찾았다.
약간 켜, 아, 스모 켜버려, 스모 켜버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범위수류탄 전개. 아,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 지켜.
무결점 플레이.
아,
4클래식 맞는데.
왜 사클래식이야 우리 근데.
모니터가 약해.
아, 그거 보고 버그인가 했네. 심지어 제트는 아무것도 안 샀어. 클래식밖에 안 샀어. 연막도 안 사고 해.
빠르게 오퍼레이터 산다.
그러겠지.
감시포탑 설치. 경계봇 설치. 범위수류탄 설치. 이쪽이야. 범위수류탄 배치. 포탑이 파괴됐어.
A에서 적 발견.
권력급 범위수류탄 전개.
아예 다 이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총 있고 탄 있지.
얼 포스트 바이랄하네.
브레이크. 포탑 전개. 경계봇 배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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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에이씨 몰라. A I B.
여기야. 봇 회수 명령이다.
트레이드 마크 여기 있다. 어 뭐야? 어이 뭐 누구냐?
이쪽이야.
바이퍼 120 바이퍼.
스파이크 설치.
여기야.
아 우리 요로 칼빵 당했어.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진짜. 메인 하나 오른쪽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유 까비. 아 바이퍼까지 잡을 수 있었는데.
난 간다고 이야기했는데 저걸 씨, 뭐 칼빵 당한.
다섯이든 열이든 무슨 상관이야. 그냥 가자.
아 지금 이거 약간 요루가 이상해.
포탑 전개. 경계보 전개. 범위 수류탄 설치. 이쪽이야. 범위 수류탄 전개. 걸렸군.
mid 계속 봐야 돼 이거.
이게 내 세상이야.
아, 포탑이 파괴됐어.
나 하나 있다 뒤에 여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범위 수류탄 전개. 범위 수류탄 배치.
Mid mid 뒤 뒤 뒤. 여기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지.
마우스가 쓰레기인가?
재장전 중. 아, 이런 이런. 내 발명품을 꺼낼 가치도 없네.
사이퍼, 네 물건들 부숴서 정말 미안해. 계속 그러긴 할 거지만 어쨌든 미안.
좀 버려줘.
레이저 사주지 않을까 이러면? 아.
이상하네.
범위 수류탄 설치.
에이 에비비비.
범위 수류탄 전개.
난.
걸린다. 저 어디서 죽었어 얘? 아 여기서 죽었어?
여기야.
아 mid 쪽이다.
스파이크 설치.
무기 발견. 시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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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옥 작동.
재장전 중.
시첸 어딨지?
어떻게 안 들어가 얘.
아.
아유. 계속 허드 뒤에만 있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새 처치. 차원문이 닫혔다.
열심히겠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우 그렇지.
카메라 하나가 고장났어. 아, 참.
감시포탑 설치. 경계봇 설치. 범위술탄 전개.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여기야. 범위술탄 배치. 포탑 파괴. 찾았다. 범위술탄 전 이쪽이야.
안 돌리게. 아니 사이트 태워줘.
시작이다.
가서 처치.
레이 쫄보예요. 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씨발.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씨발.
하하하하.
한 명 가폭이다.
포탑 전개.
둘 다 롱일걸? 체임버 공이잖아.
포탑이 파괴됐어.
다 롱 쪽에 있나 보네.
씨발 총 졸라 씨발 뺏어가지고 아가리 진짜 물 먹었어 진짜. 씨발 총 개사기네 씨발 진짜.
<laughs>
바람아, 길을 보여줘.
아 씨발 진짜 씨.
아니 우리 쫄보이스로 팀에.
그 씨. 아니.
어 뭐야? 여기도 깔려? 오, CT 메타.
감시포탑 설치. 경계봇 설치. 범위술탄 여기야. 범위술탄 배치. 카운트다운 시작. 아, 포탑 범위술탄 전개.
깨지는 거 조심.
걸려.
자, 다들 어디 감옥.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 스파이크다. 공간이동.
간다 이쪽으로.
여기야.
엇각.
마지막 벌레 처리 말.
우린 최고라서 여기 있는 거야.
저기요.
왜?
다들 절대 잊지 마.
그거 중국산이라서 회수하라는데요.
에?
예, 그 중국산이래요. 주세요.
아, 중국산이요? 아, 저 중국 괜찮습니다. 중국산 좋아합니다.
달라고.
<laughs> 협박하는 진짜 그냥. 너무한 거 아닌가, 그거.
사이퍼님 그 총 줄 수 있나요?
<laughs> 저럴 줄 알고 내가 가져간 거야.
사이퍼님 그 셰리프 한번 줄 수 있나요?
포탑 전개.
때려 달라 그런 거 같은데?
아, 열받네.
범위수류탄 설치. 이쪽이야.
오늘따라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아, 포탑이 파괴됐어.
형들 다 뺏을라 그래, 이거 사람들.
사이퍼 캐릭터가 뺏기 쉽잖아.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일단 차단해놔야겠다. 어. 아, 있나봐. 있다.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아, 저지는 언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연막안, 연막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아, 들어가지, 들어가지.
전개.
찌, 씨발. 좆됐다, 총알 없다.
아, 쿼드야, 거의 쿼드. 아, 저지는 선 넘었지.
들어가면 뒤질 것 같아.
30초 남았습니다.
포탑 파괴.
뭐, 씨발, 어디야?
형 총알 다 빼, 형 그거.
스파이크 설치.
경계보 배치.
나이스.
조용히 좀 하지. 아, 말 더럽게.
로또, 로또 이러고 있네. 이제 진짜 중국산 회수 비용 안 주셨거든요.
아, 헬스비어, 저기, 저, 요루씨가 대신 내준 거.
감시포탑 설치.
아니, 아니요.
조이님 다 사주셔야 돼요.
쟤 안 줘요.
어,
이 잼루는,
야, 요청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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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청해.
응애, 우리 잼루 그런 거 몰라.
곧 회수 중이야.
알아서 빠져라, 나 모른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노잼. 이 혼자 하나.
다 같이 비비자.
영웅이 되고 싶지. 절대 멈추지 마.
돈이 필요해.
아, 노잼. 이것도 스킨 교환한다.
감시포탑 설치. 경계봇 설치.
저지 저지 섹시 저지.
좋아. 자리 잡자고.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배치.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여기야.
별로 안 놀고 싶다.
아니야, 내가 잡아줄게, 잡아줄게, 잡아줄게.
포탑이 파괴됐어. 찾았다.
아니, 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살 꺼던지니까.
여기야. 여기 스파이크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마이너스 167.
감옥 작동. 함정을 들켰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보냈고.
30초 남았습니다.
메인. 아니.
아, 백산데.
와, 카메라를 봐, 카메라를.
얼마든지 해봐.
저 클래식 개사기총 저거.
좀 버려줘.
사이퍼님 저 이거 하나만요. 짝값 써서 하나만.
돈이 필요해.
어, 니가 짝값 사. 남자 그래.
포탑 전개.
사이퍼한테 달라 그래.
사이퍼요.
니들이 사세요, 인간들아.
경계봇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너들이 개새끼신데.
봇 회수 중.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배치.
응. 자, 댓글.
여기 스파이크야.
총 뺏김.
상관없어.
폭탄 로봇 출동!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시 가자고.
아, 해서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좀 버려줘.
사이퍼님 저거 살 수 있나요?
아니요?
포탑 전개.
망나지만 아니.
경계보 배치.
아니.
막난데. 씨발.
잘해보자고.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배치. 아, 포탑이 파괴됐어.
너 비자건데?
저리 비켜!
와우. 바이퍼 124 박았는데.
권력급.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울베 씨발 니 그걸 어떻게 믿어 개새끼야. 근데 내가 먼저 당해볼게 씨발. 여기 있지 여기 있지.
궁극기 준비 완료.
왜
나이스.
다 죽어버린 거야? 실험할 게 남았는데.
에이스지?
누구?
이거 레이지 에이스 아니었어?
공수 교대.
아닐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까비.
형이 하나 적었잖아.
그러니까 내가 아예 안 잡았으면 에이스였네.
맞아. 아, 잠시.
공격팀 승리.
역시 내 예상대로라니까. 항상 그렇지 뭐.